오목하게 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 맛집 김선생 밴드가 오늘 <laughs> 안강에 태경 한식 뷔페에 왔다가 거기서 밴드 모임을 했다가 여기 거기서 한 몇 분 거리 되는 거죠? 5분 거리? 5분 거리? 4분 5분 거리에 여기 양동마을이라고 양동 민속마을이래요. 여기가. 저는 정말 처음 봤어요. <laughs> 죄송해요. 처음 봤어요. 근데 마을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살고 있대요. 와, 이게 지금 여기도 경주에 들어가서 그런 건가? 이렇게 아름다운 건 경주라서 이렇게 집들이 이런가요? 와,
선생님 이게 갑자기 이름이 안 나네.
자, 안녕하세요. 자, 저기 위에 이쁜 분들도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이름이 안 나네?
저기. 아유, 예?
이름
아이고, 이거 먼저 하세요?
저희 <laughs>
이거 저긴데.
갑자기
엉겅퀴 같은 건데 엉겅퀴 아니야 이게.
아니, 엉겅퀴 말고, 엉겅퀴 아니야 이거.
이것 봐요. 저희 애기 나오잖아요.
애기 나오는 건 맞아.
이거, 아이고, 이게 뭐라 그러지? 아이고, 이 생각나면 가르쳐 드릴게. 갑자기 잊어버렸어. 저기 예쁜 분들이 저기 올라가고 있어요.
없어.
우와. <laughs> 방가지 똥이에요, 이거. 방가지 똥.
방가지 똥.
이것도 약하죠?
네, 나물이고.
이거 방가지 똥이래요.
자, 여기 마을이 이런 식으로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제가 쌈싸면 맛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아, 며칠 전에 제 장아찌 담았는데.
와, 이거 보세요. 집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다 사람들이 살고 있고요. 자, 저쪽에서 보면은 저기 소나무도 있고 여기에서 view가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감도 있고, 자, 집들 저쪽에 아름답게 저런 곳들이 초가집들, 기와집들. 옛날에 우리 전통, 그러니까 민속이죠. 민속마을이죠. 여기 도토리도 이렇게 주워 놓으셨네. 도토리도 있어요. 여기 도토리도. 자, 아, 여기 보면 호박도 이렇게 해놓고. 자, 따라와 보세요.
아니야, 함양분이라 그래.
자, 우리는 소통하는 가족이잖아요. 가족이라 지금 오래간만에 만났어도, 자, 밴드 속에서만 만나도 이렇게 서로 어깨 동무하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걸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가족이에요.
이거 이름 뭐지? 아, 조리대, 조리대.
자, 우리는 여기 와서도 공부하고 있어요.
조리대 이거
조리대 공부하고 있어. <laughs> 아유, 우리 사랑하는 채연님도 와서 너무 고맙고요. 자, 이제 자주 올 거죠?
네. 이게 조리대거든, 조리대.
<laughs> 아유, 거기 배만 연구하고 그 꽃가만 연구하면 되는데 조리대도 연구하고 계시네.
네, 선생님 때문에 이제 이 박사가 다 되겠어요.
아, 엄마야, 양동마을에 와서 양동마을 구경을 안 하고 약초 연구하고 있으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자, 여기도 여기 아름다운 집이 있네요. 여기도.
야, 이게 민박도 하나 봐요.
예, 민박 하더라고.
여러분 오시면 여기 와서 민박도 하고 조청 수정과 엿, 유과, 약과도 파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너무 좋아.
와.
너무 좋다.
저는 여기 양동마을이라는 곳을 지금 처음 와봤는데 아, 지금 너무 아름다워요. 옛날에 정말 초가집들이 저렇게 생겼죠. 우리나라 전통이.
예, 맞아요.
그죠? 예, 예.
예, 예. 저렇게 됐죠.
그리고 옛날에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은, 부자들은 <laughs> 이렇게 집 짓고 살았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자. 근데 저는 이런 집에서 안 살아가지고 저런 집에 살아서 그런지 저런 집이 더 좋아 보이네요.
도청감 가죠.
예, 더 정감 가요.
예, 예, 맞아요.
저기도 보이나요? 저기도 마을이 지금 다 있고.
언니, 언니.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양동마을 여기 태경 한식뷔페 안강에 오시면 5분 거리에 여기 뭐라 그러죠? 여기가?
양동마을.
양동마을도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